야, 이 비 오는 날 마당에 맷돌을 깔아가지고 빗물이 이렇게 맷돌 사이로 졸졸졸졸 흘러가네요.
어, 잘 자. 잘 자.
아, 이거 좋네요.
붕어 잘 잡고
야, 이거 붕어 좀 노는 거 좀 봐라, 여왕에.
아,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자연 연못, 자연 우물.
좋아가지고 커요.
아,
와, 얘도 꽃봉오리가.
예.
이쁘다. 이제 구경 좀 해요, 이거.
이게 밥 주면은,
너무 이쁘다. 밥. 밥.
밥 주면은 잘 먹어.
와우.
오,
야, 다 나왔어, 막.
처음에는 여기도 지가 커요.
선생님, 겨울에는 어떻게 해요? 겨울에도요?
이거,
이거 물이
예, 물이 잘 안 얼어요, 여기는.
물이 안 와.
계속 흐르니까 안 얼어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이게 잉어 같지?
대박.
붕어 아니지? 잉어 같아.
뭐야, 이거 같은.
잉어? 잉어라고 해야겠지.
잉어 쪽, 잉어과야. 붕어는 아니야.
붕어는 아니지. <laughs> 붕어.
아우, 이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고 이쁘다, 야.
야.
근데 이 나무가 무슨 나무라 했어요, 그때?
눈향, 눈향. 예, 누워서 크는다 해서
눈향.
선생님, 이거
눈.
했어요.
몸체가 어디에 있어요? 지금 현재?
요 속에 있어요.
저 뒤에, 저 뒤에.
한 25년 된 기요.
선생님, 그럼 이 눈양도 이렇게 높이 좀 컸나요?
야.
큰 거예요, 높이?
예. 아, 근데 이건 무조건 자빠져서 커. 예, 그래서 누워서 크는 눈향이.
그러니까.
이거 직접 잘라주시는 거잖아.
예. 여기만 자르고 요즘 귀찮아서 안 자르는 거예요.
예술가요. 이거 예술이다, 예술.
이거 엄청 오래 키웠죠?
예,
무슨 나무, 이런 거.
여기 옆쪽 이제, 원래는 옛날에, 현대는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옛날 글씨라 만사형통, 통할통이고, 이 나무는 오동나무.
예. 오른쪽에서 형통, 나무는.
한 300년 된 오동나무에다가 이제, 예, 이제 이거 각자를 한 거예요.
아, 와우. 300년 된. 어딘지 모르게 기품이 있어 보인다 했더니.
예.
그러면 이런 만드는 과정이라든지 뭐 그런 특이한 점이 있나요?
그렇죠. 일단은 이거 이제 나무를 말리고 자연건조를 해야 되니까 최소한 이 정도 작품 나오려면 한 5년 정도 걸려요. 나무를 말려야 되니까.
말려야 되고, 5년.
예, 이것도 이제 한 번에 이거 다 깎으면은 터지고 이거 찌그러지니까 반만 깎아 놨다가 몇 년 후에 다시 또 한번 깎는 거예요.
어찌 그렇게 해야 돼요?
예. 그래야만 이게 나무가 터지지도 않고 이게 원형이 그대로 보존이 돼요. 예.
아, 그러면 이 나무는 나이 몇 살 된 정도는?
최소한 한 500년 이상 됐다고 봐야죠.
500년 이상 된 나무로.
이게 나이트 하나가 1년석이니까.
아, 이 나이테가 뭐, 이 무늬가 이렇게 자연 무늬로 이쁘게 이렇게 나왔구나.
그렇죠. 이거 1년에 이거 하는 거, 이거 크는데 오동나무라 속성수라 이거 빨리 큰 거죠.
아, 이야. 그럼 이거 누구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 있어요. 뭐, 저 스님이, 예, 스님, 예, 노스님이 그 자기 그 신도한테 선물한 거예요.
저기 스님이? 노스님. 야, 지금 신도한테 이런 고급진 거를, 이거 엄청 비쌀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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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도한테 선물하신다고.
<laughs> 우리 속세인들은 이거 보면은 이렇게 가격 생각을 하는 게 이게 문제예요.
예, 예, 예,
야, 멋있다. 이게 먹을 넣나 보다. 글씨 파가지고.
예, 예. 지금
이거는 꽃일이 뭐예요, 이거는? 너무 이쁘다.
이거 지금 일일초, 하루에 한 번씩 꽃 핀다고 일일초,
예?
1일초, 1일초.
일일초.
일일초, 이게 일일초구나.
이것은 그 계속 12월 달까지 꽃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처음부터 막 그 자르라 그러면 자꾸 칼이 삐져나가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집에는 갔다 오셨어요?
예, 좀 잘 지냈어?
예.
난 정황이 없어갖고 정신없어. 아이,
이거 뭐 하려고?
아이, 많이 만들어주려고.
여기다 사진 열라고?
어,
이거 결이 있어서 될까?
괜찮아요.
괜찮아?
참 갖고 왔어.
이게 뭐야? 저기 그 엄나무인가?
야,
저 엄나무가 좋은 나무인데.
야, 이거 엄청난데?
네? 아주 속리산 스님이 신도한테 선물한 데야. 오늘 7일이라서 못해요. 습이 많아가지고. 만사니까.
이게 이게,
네? 아니, 저기 오동나무 해갖고, 예, 비백은 싹 비벼버려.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요.
비백 어디서
아니,
뭐, 결혼식 어디서 이거 파는 거 거기서 팠나?
좀 전에 왔던데, 괜히.
오늘? 오늘 내 뭐 도청 가서 가던데.
이게 그거요?
아니, 커, 그거. 요건 우리 그 맨날 그 저기 의사협회 들어가는데, 이거.
네.
의사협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맞나? 아니,
네.
맞네. 이렇게 해서,
이게 약하지 않나?
에?
이게 약하다.
좀 약해.
좀 애물갖고
옛날 갖다 놓고 한 잔 드셔도 돼요?
아이고.
아휴, 저쪽 오전 다 하고 가고.
어, 지현 씨는 어디 갔어?
지연이?
응,
사진 갖고 왔어요?
응,
그러면 지연이 저수지에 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번에 딱 떨어져야 되겠대.
다음 시간 날 때 난 용접한 거 좀 가르쳐줘요.
왜? 어디?
그거 그 사다 놓은 거 용접기. 아니, 추석에 우리 동서가 와서 가르쳐준다 하더니 바빠서 못 온다고.
응.
저기 뭐야.
같이 지금 뭐, 그거 하면 되지. 지금 뭐 가서 해요.
어? 아니, 시간 날 때 차분하게 하루는 배워야 돼요.
에이,
나는 좀 느려 배우는 게.
말도 안 돼.
그것도 그럼 눈 아다리 돼요. 그 용접기도.
당연하죠.
나 그때 한번 아다리 돼가지고 아주 눈을 못 떼가지고 그대로 안 했거든.
아, 큰일 나요.
나는 이걸 대면서 눈 뜨고 띄면서 눈 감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뭐야 100% 하이바 된다 해서 사다 놓긴 사다 놨는데.
요새 거는 자동으로 되니까 좋다.
아, 자동은 돼요? 그거 하나 사야 되겠네.
자동면 있잖아요. 자동으로 싹 하면 돼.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
아이고, 얼마나 좋아요. 아주 그 추석날 아주 뭐 숨이 막히더라니까.
야, 어젯밤에 비 참 많이 오대.
세상에 태안 선생님이 이 칼을 갖고 와서 나보다 갈아주라 그래서 다 버려요, 버려.
태안 누가요?
그 태안에서 서가신 분인데 그 갈아주라 해서 그걸 다 버리시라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태안이 누군데?
몰라 이름 뭐 가면 이름이 여기 있나? 나는
선생님이 끝에는 왜 따주는 거라 그랬죠?
예?
그때 따주는 걸 왜 따준다 그랬죠? 이 끝에.
아, 그 잘 떨어지라고.
이걸 안 따주면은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이 성함이 오정혜 씨라고 거기 오신 분 아니죠?
오정해요?
예, 그 유명한 오정혜 말고 연세 드신 선생님 있어, 오정혜라고.
어떤 사람?
그 내가 기본만 가르치고 그 태안으로 가시라 그랬어.
네.
태안은 그 가까워서 좋잖아요.
그럼 집이 어딘데, 그래?
머리 먼 데까지 오셔. 태안 저기 파도리 있는데 무슨 예 저기 양식장 있는 데가 그 반지락 양식장 있는.
파도리? 아, 아니야.
파도린 원산도 그쪽으로.
예.
아니, 파도리는 저쪽에, 거기 모항이에요.
그래서
아, 모항이란다. 원돌.
근데 거기는 그 동네 사람들은 그 반지락 잡는 어업권이 있다 그러던데.
다 옥군 있지, 그쪽 가면.
예.
근데 거기가 옛날에 옥석 있잖아요.
예.
바다 옥석.
아,
거기 박물관 있어요.
아 그래요?
바다에서 나오는 옥으로.
해요.
음, 네.
이 안재홍 씨하고 잘하는 사람이요.
거기서.
그때 한번 왔다 갔다 하고 훨씬 낫구먼. 예.
그럼 그때 한번 잡아봤다고.
예, 예, 그 맞아.
그 시간 아니라니까.
맞아. 거들은 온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참 만에 와도
그것도 서예를 하시니까 감각이 또 많이 틀리지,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고 싹 한 다음에 싹 따고.
따고.
항상 보면
그 까만 거는 절대 남으면 안 돼요. 이렇게.
바깥 먼저 파시더라고 항상. 바깥 파고 그 다음에 안에.
한 개 더 파줄게, 이거.
아, 예, 예. 한 대 더 뒤가 다. 그 따고, 바깥에
이렇게 따시고,
따고,
따고.
그때보다 어떻게 머리에도 쏙쏙 잘 들어오는 것 같아, 처음보다.
예.
두 번 배우니까.
훨씬 낫지.
이제 엄청 따고. 선생님처럼 한 방에 칼이 싹 가야 되는데,
아, 저는 40년 했다고 몇 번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목표가 한 방에 가는 걸 이제 목표로 해야 돼.
참나. 아니요. 10번 가도 괜찮아요.
칼질 두 번, 세 번.
깨끗이만 해요. 이 손은 너무 다 힘 많이 주지 말아요. 힘드니까. 제가 잡고만 있어요.
아, 왼손은요, 힘을 빼고
예.
난리가 났어. 뭐 거기 사장 전화 오고 회장 전화 오고 야 새끼들 안 해. 멍청한 새끼들. 막 그렇게 우습게 봤어? 작년에 그러더니 올해 또 그래?
그냥 보조금이라고 공짜로 쳐버리라 소리예요.
응. 그래갖고 작년에 이거 13,200원 했거든요. 한 권에.
예.
그래서 작년 가격을 해주겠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내가 작년 가격을 하려고 니한테 핏대내고 임마. 어? 뭐 입에다가 쌍소리하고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따고
안 한다고. 난 서해민가에서 안 할 테니까. 나중에 이홍열 회장이 전화가 왔어. 아니 회장님 뭐 했니? 그러는데 뭐 많이 화가 나셨다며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장사를 우리가 20년 동안을 니네들하고 해줬는데 이게 뭐냐. 올해 21회 아니냐. 올해 나 장사 좀 바꿔봐야 되겠다. 바닥바닥 뛰더라고.
따고
야, 11,000원 해. 그랬더니
숱이 올라오거든요.
한 시간만 시간 달래.
왼손은.
오늘 어디 가서 잘 보고 내가 견적받은 거 건네주고 했더니 11,000원에 해준대.
큰 돈 버셨군요.
응, 그래.
아, 그 개수가 많으니까 큰 돈이지.
그러니까 1,400 얼마에서 900 몇십만 원 툭 떨어져 버리더라고.
아, 그러면 그 돈을 저랑 같이 논았어야지.
하하하. 너나 쓰죠, 뭐.
음.
까이거. 아이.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게 생전 충청남도 지회장 같은 사람 처음 본다 그럴게 아마.
그래, 아니, 그러니까, 걔들이
대부분 보조금은 그냥 하잖아요.
20년 동안을 충청도 사람들을 그냥 아주 갖고 놀았어.
그러니까 이제 그냥 보조 사업이라 그런갑다 하고 안 하시지.
아니, 그리고 내가 우리 서각협회 서울에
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절대 얘기 안 해, 집에 와도.
맞아갖고, 씨. 그렇지. 아니, 촛불 내가 전화했었어. 제가 언제 시간 내서 한번 갈게요.
자꾸 때리려면.
저는 먹을 것도 서울 의사협회 가서 부탁하지.
그럼
서울 의사협회가 돈이 최고 많아.
요새 걔들 또 많이 바뀌잖아.
아, 바뀌어도 할 건 다 해요. 저번에도 이제 옮겼어요. 협회 그 사무실을 빌딩을 엄청 그저 용산 쪽으로 옮겼거든.
음.
아이고, 사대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아이씨, 주차비가 비싸서 세종문화회관 하루 종일 대놨더니 4만 몇천 나왔대. 승질나가지고 지랄 한번 했더니 씨.
그러니까 4만 몇천 왔지. 차 타고 갔으면 세상 편하게 갔다 오지.
그랬더니 우리 이사장이 그러던데 사무처장 보고 야, 저 주차비 좀 내드려라. 왜 저또 난리가 났냐?
저는 이번에 승용차를 내동한테 후진을 하면은 후방 카메라가 되는데 이게 안 나와.
어, 어, 저쪽 그래가지고
그래서 앞으로 갔다 저.
만사형통 힘이 있어.
예전에는 한 두세 줄, 두 줄만 파도 막 힘들어서 손목이 힘 빠지고 그러더니 요즘 밭일을 좀 했더니 힘이 오히려 생기는 것 같으네.
아이고, 잘 팠네. 그럼 작은 딸은 해외에서 안 왔겠네.
거기는 영국에서 직장 다니고 있어요.
거기는 추석이 없죠? 영국은?
없어요.
그니까
1시간 반씩 출퇴근 거리라는데
천성 엄마가 가야 되겠구먼.
내년에 가기로 했어요. 여름에.
내년에.
예. 지금 그래도 열심히 모아가지고 아껴 무슨 모아서 이제 가야지.
큰딸보다 주라고요.
예?
큰딸보다가 여행 간다고 돈 주라고 하면 되지.
큰딸은 이번에 지금 아파트 하나 청약해서 이사 들어갔어.
아, 아파트 청약해서 무조건 돈 번 거요.
새 아파트. 걔 이사 갔어. 새 아파트로. 거기서 4층에 엘리베이터도 없는 데서 살아서 마음이 짠했거든.
아, 젊으니까 짠할 것도 없어요.
예전에 다리 다쳐가지고 목발 짚고 4층을 오락내락 하면서 엄청 고생했나 봐. 근데 이번에 하나 해가 내가 10원도 안 보태줬어. 지 힘으로 한다더라고 물어봤더니.
아주.
그래서 우리 예산지부에서 이 성악 교육받는 분들은
환자도 해줘요. 나 지금 닦는 판이라고 못 본다. 환자.
그때 복 받았어.
미용.
따님 둘 다다 엄마는 아주
아유 걔들도 나 닮아가지고 아주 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러고 살 것 같아.
그래도 참 그래도
그냥 시집가서 신랑한테 순종하고 가만히 있기는 아니 우리 애들이 뭐라 자꾸 하려니. 나는 내 곁에 가만히 좀 있고 같이 좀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우리 선생님이 최고 복인 줄 알아요. 아들, 딸 옆에서 한 집에 모여 사는 게 얼마나 그게 축복인데. 추사 김정희 선생님도 그랬잖아요. 고해 부처 아녀손이라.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은 가족이 모여 사는 거래요. 그분은 나이 70대에서 저기 제주 귀향 갔다 와서 늙어서 깨달은 철학이라잖아요.
음,
그 추사고택 가면 그 안채 주련에 있어.
예.
그럼 내가 꼭 그건 읽어줘, 손님들한테.
아,
그게 최고 행복이에요. 젊었을 때는 모르지, 그게 행복인지. 근데 요즘은 젊은 애들 다 나가버리잖아요.
맞아.
누가 부모랑 같이 살아. 같이 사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에요.
그 내가, 응? 그때 그 양반 돌아가셨다 그때 그 남자 해설사. 그래서 내가 추사고택 가가지고,
박성병이?
그, 응.
그럼, 그분 가신 지 언젠데.
그래서, 그래서, 아니, 한 군데 있으면 얼마나 편해요. 공부도 한 군데만 하고 그랬더니, 아니래야.
계속 돌리잖아.
그 예산군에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막 그런다 그러대.
그럼.
그 왜 그래요? 그랬더니 만약에 한 군데가 안 되면은 갑자기 가면은 안 된다 이거 그래서 두루 다니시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대.
응. 아, 그때 다녔구나. 근데 선생님이 수덕사는 안 오셔요, 이제?
어, 그냥 예.
수덕사 옛날에는 왔다 갔다 했다던데.
그땐 거기는 물건 납품대로 갔었죠.
지금 아니?
안 해 지금. 여기까지.
옛날에는 봤다 그러더라고.
예.
왔다 갔다. 지금 그렇게 많이 파주면 다 파고 가야 되잖아요, 그거.
아니 다음에 파면 되지 뭐.
그럼 추사고택 가셔요?
가도 아는 사람도 없고 이번에 그 차 마시러 갔거든. 사람도 많이 됐고 그때 그 우리 맨날 가던 집.
어디 찻집에? 찻집 말고?
아, 그 차 쪽으로 가던 집이. 근데 남자분이 있대.
응.
여자는 없고.
원래 그 찻집이 남자가 하는 거야.
아, 그때 우리 같은 여자가 있었잖아요.
그때 하루인가 왔어.
아,
마누라 와서 도와주고.
그래요? 그때 남자 그 약초 한다고 안 그랬어요?
옆에 건강원도 하고. 지금 그대 찻집 하고 있다고?
예.
그때 맞아. 차 마시러 왔어.
그래서 갔더니, 예, 그 이제 사람들 가서 얘기했더니,
사람 데리고 왔어? 그 나랑 같이 왔었다 얘기했어요?